우리나라 최연소 버스기사가 아니라 사실은 베이스캠프 카라반 버스 캠핑장에 다녀왔어요. 버스러버가 가장 사랑하는 버스로 만든 캠핑장 다녀온 이야기 남겨볼게요.
로나! 로니 버스 몇 번이야?
Let's go! 버스러버는 빨간색 버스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빨간색 버스로 예약했어요.
아, 이거 뭐야, 로나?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너무 행복한가 봐요.
로니 이거 타도
버스 내부로 입장해 보실게요.
<laughs> 문 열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버스 기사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셨어요.
타도 돼요, 아저씨? 아저씨 운전 왜 안 해요? 아저씨가.
하도 된다 해서 카드 찍고 탑승했어요.
운전하세요, 얼른 아저씨. 탈게요. 삐빅 감사합니다. 탈게요.
드디어 책상이 보이고 왼 뒷좌석은 침대예요. 뒷문은 화장실로 사용하고 화장실 문은 여닫을 수 있어요.
아저씨 뒷문으로 내려야 되는데 화장실이 있는데 어떡해요?
냉장고와 미니 주방까지 다 있어요.
예.
깜빡이, 클락션 모두 작동해요.
<laughs> 켰다. <laughs>
이것저것 계속 만져보고 엄청 신났어요. 크크. 평일에 방문했는데 저희 가족밖에 없어서 더 좋았어요.
아, 귀여워.
마시멜로도 쿡쿡 해먹고
저 먹어봐.
불꽃놀이도 했어요.
귀여워. 재미있어?
다음날 아침부터 열심히 버스 운행 중이신 5살 이기사.
아, 시끄러.
버스러버의 꿈은 버스기사가 되는 거예요 진짜로.
로나? <laughs>
빨강, 파랑, 초록, 노랑, 핑크 등등 버스 색상도 다양하게 있어요.
어디가?
대실해야 하는데 너무 아쉬운 버스러버예요. 이놈의 문을 어찌나 열었다 닫았다 하는지 찬바람 들어와서 추워 죽는 줄.
안녕하세요, 기사님. 타도 되나요? 네. 신발 벗고 타나요?
그래도 버스러버가 행복해해서 엄마 아빠도 행복고.
네. 어디 타는 거야?
제가 이쪽에서 문 열어줘요.
아, 네, 문 안 닫아요?
아이가 자동차로 보라면 꼭 한번 와보세요. 엄마, 아빠, 아기 모두 행복한 시간이 될 거예요.
운전 부탁드려요.
버스러버의 버스 캠핑장 방문기 굿보.